안녕하세요. 박상준 셰프입니다. 의성마늘 햄과 소세지를 활용한 부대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육수를 먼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음용수에 사골 액기스를 넣고 끓여주시면 아주 간편하게 육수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다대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루 위주로 제가 넣겠습니다. 소금, 후추, 다시다, 그리고 저희 의성마늘, 그 다음에 쌈장, 육수를 넣고, 자, 이렇게 해서 다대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의성마늘 햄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모든 재료가 준비가 됐으니 제가 냄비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의성마늘 햄, 소세지 보기 좋게 예쁘게 담아주세요. 의성마늘 어슷빵, 콩나물, 떡국떡, 대파, 청양고추, 그리고 김치, baked beans, 양파, 다대기도 넣겠습니다. 슬라이스 치즈는 마지막에 넣으셔도 되는데 모양 잡을 때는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 예쁘게 노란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냄비에 예쁘게 담고 나서 육수를 붓겠습니다. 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육수를 잘 부어주세요. 이렇게 의성마늘 부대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박상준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